위법수집 증거 배제 법칙. 209. 적법 절차와 위법수집 증거의 배제. 기본적 인권 보장을 위하여 압수수색에 관한 적법 절차와 영장주의 근간을 선언한 헌법과 이를 이어받아 실체적 진실규명과 개인의 권리보호 이념을 조화롭게 실현할 수 있도록 압수수색 절차에 관한 구체적 기준을 마련하고 있는 형사소송법의 규범력은 확고히 유지되어야 한다. 그러므로 헌법과 형소법이 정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수집한 증거는 기본적 인권 보장을 위해 마련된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않은 것으로서 원칙적으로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삼을 수 없다. 수사기관의 위법한 압수수색을 억제하고 재발을 방지하는 가장 효과적이고 확실한 대응책은 이를 통하여 수집한 증거는 물론 이를 기초로 하여 획득한 2차적 증거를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삼을 수 없도록 하는 것이다. 다만 법이 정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수집한 압수물의 증거능력 인정 여부를 최종적으로 판단함에 있어서는 실체적 진실규명을 통한 정당한 형벌권의 실현도 헌법과 형소법이 형사소송 절차를 통하여 달성하려는 중요한 목표이자 이념이므로 형식적으로 보아 정해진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수집한 증거라는 이유만을 내세워 획일적으로 그 증거의 증거 능력을 부정하는 것 역시 헌법과 형소법이 형사소송에 관한 절차 조항을 마련한 취지에 맞는다고 볼 수 없다. 따라서 수사기관의 증거수집 과정에서 이루어진 절차 위반 행위와 관련된 모든 사정, 즉 절차 조항의 취지와 그 위반의 내용 및 정도, 구체적인 위반 경위와 회피 가능성, 절차 조항이 보호하고자 하는 권리 또는 법익의 성질과 침해 정도 및 피고인과의 관련성, 절차 위반 행위와 증거 수집 사이의 인과관계 등 관련성의 정도, 수사기관의 인식과 의도 등을 전체적 종합적으로 살펴볼 때 수사기관의 절차 위반 행위가 적법 절차의 실질적인 내용을 침해하는 경우에 해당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증거의 증거 능력을 배제하는 것이 헌법과 형소법이 형사소송에 관한 절차 조항을 마련하여 적법 절차의 원칙과 실체적 진실규명의 조화를 도모하고 이를 통하여 형사사법 정의를 실현하려 한 취지에 반하는 결과를 초래하는 것으로 평가되는 예외적인 경우라면 법원은 그 증거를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고 보아야 한다. 이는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수집한 증거를 기초로 하여 획득한 2차적 증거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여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한 증거 수집과 2차적 증거 수집 사이의 인과관계의 희석 또는 단절 여부를 중심으로 2차적 증거 수집과 관련된 모든 사정을 전체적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예외적인 경우에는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
피고인 측에서 검사가 제주지사실에 대한 압수수색 결과 수집한 증거물이 적법 절차를 위반하여 수집한 것으로 증거능력이 없다고 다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장에 압수할 물건으로 기재되지 않은 물건의 압수, 영장 제시 절차의 누락, 압수 목록 작성 교부 절차의 현저한 지연 등으로 적법 절차의 실질적인 내용을 침해하였는지 여부 등에 관하여 충분히 심리하지 아니한 채 압수 절차가 위법하더라도 압수물의 증거능력은 인정된다는 이유만으로 압수물의 증거능력을 인정한 것은 위법하다고 한 사례. 210. 압수 조서의 작성 및 압수 목록의 작성 교부 절차 위반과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의 예외. 이 사건 강판 조각은 형소법 218조에 규정된 유류물에 이 사건 차량에서 탈거 또는 채취된 이 사건 보강용 강판과 페인트는 위 차량의 보관자가 감정을 위하여 임의로 제출한 물건에 각 해당함을 알 수 있다. 따라서 이 사건 강판 조각과 보강용 강판 및 차량에서 채취된 페인트는 형소법 제218조에 의하여 영장 없이 압수할 수 있으므로 위 각 증거의 수집 과정에 영장주의를 위반한 잘못이 있다 할 수 없고, 나아가 이 사건 공소사실과 위 각 증거와의 관련성 및 그 내용 기타 이 사건 수사의 개시 및 진행 과정 등에 비추어 비록 상고 이후의 주장처럼 위 각 증거의 압수 후 압수 조서의 작성 및 압수 목록의 작성 교부 절차가 제대로 이행되지 아니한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적법 절차의 실질적인 내용을 침해하는 경우에 해당한다거나 앞서 본 위법 수집 증거의 배제 법칙에 비추어 그 증거 능력의 배제가 요구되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볼 수는 없다. 대법원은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을 수용하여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의 증거 능력을 부정하면서도 적법 절차의 실질적인 내용을 침해하지 않고 증거 능력을 부정하는 것이 형사사법정의에 반하는 경우 예외적으로 그 증거 능력을 인정한다. 형소법 219조, 121조는 수사기관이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할 때에는 피압수자 또는 변호인은 그 집행에 참여할 수 있다고 정하고 있다. 저장 매체에 대한 압수수색 과정에서 범위를 정하여 출력 복제하는 방법이 불가능하거나 압수의 목적을 달성하기에 현저히 곤란한 예외적인 사정이 인정되어 전자정보가 담긴 저장 매체, 하드카피나 이미징 등 형태를 수사기관 사무실 등으로 옮겨 복제, 탐색, 출력하는 경우에도 피압수자나 변호인에게 참여 기회를 보장하고 혐의 사실과 무관한 전자정보의 임의적인 복제 등을 막기 위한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등 영장주의 원칙과 적법 절차를 준수하여야 한다.
만일 그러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면 압수수색이 적법하다고 평가할 수 없다. 다만 피압수자 측이 위와 같은 절차나 과정에 참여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명시적으로 표시하였거나 절차 위반 행위가 이루어진 과정의 성질과 내용 등에 비추어 피압수자에게 절차 참여를 보장한 취지가 실질적으로 침해되었다고 볼 수 없는 경우에는 압수수색의 적법성을 부정할 수 없다. 211. 영장주의에 위반한 강제 채혈과 감정 결과 보고서의 증거능력. 형소법 215조 2항은 사법경찰관이 범죄수사에 필요한 때에는 검사에게 신청하여 검사의 청구로 지방법원 판사가 발부한 영장에 의하여 압수수색 또는 검증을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형소법 216조 3항은 범행 중 또는 범행 직후의 범죄 장소에서 긴급을 요하여 법원 판사의 영장을 받을 수 없는 때에는 압수수색 검증을 할 수 있으나 이 경우에는 사후에 지체 없이 영장을 받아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으며, 한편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으로부터 감정을 위촉받은 감정인은 감정에 관하여 필요한 때에는 검사의 청구에 의해 판사로부터 감정처분 허가장을 발부받아 신체의 검사 등 형소법 제173조 1항에 규정된 처분을 할 수 있도록 규정되어 있는 바, 위와 같은 형소법 규정에 위반하여 수사기관이 법원으로부터 영장 또는 감정처분 허가장을 발부받지 아니한 채 피의자의 동의 없이 피의자의 신체로부터 혈액을 채취하고 더구나 사후적으로도 지체 없이 이에 대한 영장을 발부받지 아니하고서 위와 같이 강제 채혈한 피의자의 혈액 중 알코올 농도에 관한 감정이 이루어졌다면 이러한 감정 결과 보고서 등은 형소법상 영장주의 원칙을 위반하여 수집하거나 그에 기초한 증거로서 그 절차 위반 행위가 적법 절차의 실질적인 내용을 침해하는 정도에 해당한다 할 것이므로 피고인이나 변호인의 증거 동의 여부를 불문하고 이 사건 범죄 사실을 유죄로 인정하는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영장주의 위반은 적법 절차의 실질적인 내용 침해로 보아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에 따라 그 증거 능력을 부정하고, 이러한 위법 수집 증거의 배제효는 증거 동의 여부와 상관없이 절대적이다. 212. 피고인 아닌 자를 상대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에 피고인에 대한 증거능력.
형소법 308조의 2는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수집한 증거는 증거로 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수사기관이 헌법과 형소법이 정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수집한 증거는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삼을 수 없는 것이 원칙이므로 수사기관이 피고인 아닌 자를 상대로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수집한 증거는 원칙적으로 피고인에 대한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삼을 수 없다. 이른바 티켓 영업 형태로 성매매를 하면서 금품을 수수하였다고 하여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기소된 사안에서 경찰이 피고인 아닌 갑을을 사실상 강제 연행하여 불법 체포한 상태에서 갑을 간의 성매매 행위나 피고인들의 유흥업소 영업행위를 처벌하기 위하여 갑을에게서 자술서를 받고 갑을에 대한 진술조서를 작성한 경우, 위 각 자술서와 진술조서는 헌법과 형소법이 규정한 체포구속에 관한 영장주의 원칙에 위배하여 수집된 것으로 수사기관이 피고인 아닌 자를 상대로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수집한 증거에 해당하여 형소법 308조의 2에 따라 증거능력이 부정된다. 이를 피고인들에 대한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삼을 수 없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